안녕하세요. 김현옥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정말 중요한 사랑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실제로 무조건적이고 정말 깊은 사랑이 인간에게 어떤 효과와 어떤 변화를 주는가, 이제 그런 연구들을 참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렇잖아요. 어떻게 그런 연구를 하지? 근데 실은 그런 연구들을 많이 진행을 했어요. 말하자면 우리가 이런 동화가 있잖아요. 개구리 왕자라는 서양 동화가 있죠. 개구리가 된 왕자가 아름다운 공주가 사랑의 키스를 해주니까 진짜 아름다운 왕자로 변신했다. 이게 이제 동화인데요. 실은 이게 동화에서 끝나지 않는 정말로 현실적인 그런 것인 것을 많은 연구에서 말을 하고 있어요. 마이클 러터라는 사람이 아주 굉장히 중요한 사랑에 대한 연구를 했는데, 이 사람은 어떤 연구를 했냐면은 무책임한 가정, 정말 좋지 않은 가정에서 태어나가지고 고아원에서 자란 91명의 여성에 대해서 연구를 했어요. 이 여성들이 어떤 엄마가 되었을까? 우리가 좀 유추할 수 있잖아요. 엄마의 사랑을 받지 못했으니 엄마로서 사랑을 줄 수 있었을까? 그런 연구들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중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엄마가 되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마이클이라는 사람이 그 사람들을 연구를 했어요. 그렇게 좋지 않은 환경에서 그렇게 힘들게 자랐는데 어떻게 좋은 엄마가 됐나, 이런 연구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두 가지의 요인을 이제 발견했어요. 근데 이게 왜 중학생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중학교 때 자기 선생님들을 존경하고 따르고, 그리고 그 선생님도 이 아이에게 좋은 영향을 주고 따뜻한 관계를 가진 사람들이 이렇게 좋은 엄마가 됐더라는 거예요. 그다음 또 하나의 요인은 뭐냐면은 따뜻하고 사랑이 많은 사람과 결혼한 여자들. 그러니까 이 두 가지의 요인이 이 여자들을 이 불행 때문에 이렇게 양육하지 못할 정도로 그런 좋은 엄마가 될 수 없을 정도의 심각한 요인을 바꿔줬다는 거죠. 뒤엎을 수 있는 중요한 요인이었다는 거예요. 저도 이 연구에 되게 동의를 하거든요. 가끔 제가 사람들을 만나면서 어떤 걸 보게 되냐면, 아, 이 사람은 참 너무 존경스럽다. 어떻게 이렇게 어렵고 이렇게 힘든 환경 속에서 이렇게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고 이렇게 좋은 사람으로 따뜻한 사람으로 최선을 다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 가끔 이렇게 경외감을 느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가끔 그런 질문들을 하거든요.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느냐? 너의 마음 속에, 너의 삶 속에 그렇게 좋았던 시절이 언제냐? 이런 걸 이제 물어볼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어떤 대답을 하냐면, 초등학교나 중학교 때 정말로 자신을 따뜻하게 보살펴준 선생님에 대한 기억을 갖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선생님이라는 직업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또 어떤 대답을 하냐면은, 우리 집에서는 날마다 큰 소리와 싸움이 그칠 날이 없었다. 그랬는데 내가 주일학교, 교회에 맨날 찾아가서 교회에서 살았다. 그러면 사모님이 예뻐해주고 선생님들이 예뻐해주고 그곳에서 맨날 놀고 거기 가서 따뜻함을 느끼면서 자랐다. 또는 어떤 장소, 어떤 모임에서 자기가 어떤 이 그 클럽 서클 활동을 했는데 그 서클 활동에서 어떤 사람을 만나서 굉장히 좋은 경험을 받았다. 이런 말을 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인생에서 이 좋은 경험 하나가 얼마나 사람을 변화시키는가, 이런 거를 느낄 때가 많이 있어요. 또 이 그 조지 베일런트라는 우리가 지금 이 강의의 가장 중요한 교재로 쓰고 있는 행복의 조건이라는 책을 쓴 조지 베일런트라는 사람은 어떤 연구를 했냐면은, 사랑을 받지 못한 그 남성 30명 중에서 성공적이고 생산적으로 자기 인생을 살고 있는 9명을 이제 그 선별을 해냈어요. 사랑을 받지 못했다는 거는 굉장히 많은 의미가 있죠. 파괴된 가정, 폭력적인 가정, 학대받는 가정, 이런 가정에서 자라난 30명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9명을 골라서 이제 추적 연구를 해봤더니 이 사람들이 정말 좋은 인간의 역할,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있는 이유가 따뜻하고 사랑해주는 배우자를 만난 남자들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참 의미가 있지 않겠어요? 또 이런 연구도 있어요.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가 돼요. 그래서 이제 이 코르티솔이 많이 분비가 되면 굉장히 몸도 많이 힘들어진다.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전에 했었잖아요. 그런데 똑같은 스트레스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친밀한 동료들과 있으면 그 코르티솔이 하나도 안 나온다는 거예요. 신기하잖아요. 스트레스 상황 똑같은데 그렇게 따뜻한 사람들과 같이 있으면 코르티솔 자체가 분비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스트레스가 얼마인가가 중요하지 않고요. 이 스트레스를 견딜 수 있을 만큼 내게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옆에 있는가가 인간에게 너무너무너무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어떤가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에게 사랑의 경험, 사랑을 흡수하고 그 사랑이 얼마나 나를 이렇게 사랑하고 있는가를 느끼면 느낄수록 인간은 삶을 잘 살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가끔 이렇게 경계선 성격을 둔 이제 부모들이 찾아와요. 여러분, 이 경계선 성격을 이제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제 강의, 경계선 성격 장애에 대한 강의가 있으니까 한번 보시기를 바래요. 정말 그 경계선 성격 장애가 되기까지 겪었을 그 사람의 심리적인 고난과 아픔과 이 결핍은 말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인들 그렇게 화를 내고 싶었겠어요. 그 사람인들 그걸 견디지 못해서 그렇게 사람들과 이별을 막 반복하고 싶었겠냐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경계선 성격 장애를 자녀를 둔 부모들은 또 굉장히 고통스럽죠. 이 사람의 고통에 함께 이렇게 파도를 타듯이 파도를 타면서 삶 자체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분들이 저에게 우리 아이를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런 이야기들을 가끔 하거든요. 그럼 제가 그분들에게 충고를 하는 게 그거예요. 물론 당신이 최선을 다했다는 것은 안다. 그렇지만 이 아이의 지금 이 아들, 이 딸의 상태를 개선시킬 수 있는 방법은 이 딸이 원하는 100의 사랑이 아니라 충분히 넘칠 정도의 사랑을 당신이 온 힘을 다해서 줘야 된다라는 말을 해요. 그분들은 저에게 항의를 하죠. 지금까지도 얘를 돌보느라고 나는 기력이 없다. 아, 난 정말 너무 힘들다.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 제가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물론 안다. 내가 모르겠냐. 상담자인데 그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안다. 그렇지만 당신의 고통을 계속 가져가지 않기 위해서는 당신은 지금 힘을 내야 되고, 그걸 많이 할 수 없더라도 120의 경험, 사랑이 넘치는 경험을 이 아이에게 줘야지 이 아이 속에 이 결핍으로 인한 고통이 줄어들 수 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사랑의 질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사랑을 많이 계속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이상의 어떤 따뜻함, 그러니까 나는 우리 엄마는 요 정도 나를 사랑해를 기대했는데 그 이상의 넘치는 사랑을 주는 경험, 그것이 막 이렇게 몇 번 계속되면 좋겠죠. 그러나 인간이 그렇게 하긴 참 힘들잖아요. 그런데 그 단 몇 번이라도 그걸 넘치는 큰 사랑을 경험을 할 때 인간은 변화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제가 자주 하거든요.
여러분, 그런 것들만이 인간을 변화시킬 수 있어요. 뭐라 그럴까, 이런 거 있잖아요. 얼음이 영하 40도에서도 얼음이고 영하 20도에서도 얼음이고 영하 10도에서도 얼음이죠. 얼음 그대로 있잖아요. 근데 얼음이 변화가 되려면 0도를 넘어서 1도, 2도가 돼야지만 변화가 되는 것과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인간이 정말 인간이 되려면 이제 사랑을 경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그렇다면 사랑을 지난 시간에도 말했지만 불타는 사랑, 막, 응? 나를 미친 듯이 사랑하는 그 사랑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중요한가? 근데 실은 사랑에 대한 많은 연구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시간이 걸린다. 진짜 사랑은 그렇게 한눈에 반한 것만 사랑이 아니다 라고 말을 해요. 그리고 이제 연구를 해보면요, 정말 막 불타는 사랑에 빠져가지고 결혼하는 것과 정말 본 적도 없이 중매 결혼해가지고 결혼하는 것과 어떤 사랑이 더 지속적인가를 연구를 해보면 참 아이러니하게도요, 수많은 연구에서 중매 결혼이 훨씬 오랫동안 사랑이 지속되고 관계가 오래 지속된다는 연구들이 결과가 많아요. 우리의 생각과 반대죠. 우리가 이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배우는 것, 그리고 그 관계 속에서 어떻게 하는 게 그 조절하는 힘을 배우는 것, 이거는 교훈이라든지 지적이라든지 인지적인 것으로 되지 않아요. 그것은 중요한 나와의 사랑의 관계, 애착의 관계에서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실험을 해봤더니 이제 원숭이들을, 엄마가 잘 양육한 원숭이들은 어떤 것이 드러나냐면, 이 원숭이들이 싸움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엄마가 잘 양육한 원숭이들은 격렬하게 싸우지만 어떤 지점에 가서 딱 멈추는 거예요. 멈추는 지점을 알고 있고요. 멈출 수 있는 힘이 있어요. 그리고 그 싸움을 하다가 또 잘 놀아요. 그리고 잘 놀고 또 짝짓기도 잘해요. 그런데 이제 실험을 해봤더니 엄마가 양육하지 않고 계속 이렇게 그냥 키운, 엄마 경험을 하지 못한 원숭이들을 이제 키웠어요. 한 무리를. 그랬더니 그 원숭이들이 어떻게 하냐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적정선들을 잘 경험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폭식을 취한다든지, 먹는 것도 그렇잖아요. 먹는 것도 어느 지점에서 멈춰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어떠냐면 싸우잖아요. 그럼 이 원숭이들은요, 죽을 때까지 싸우는 거예요. 싸움을 멈출 줄을 몰라요. 그리고 심지어는 그런 원숭이 중에서 이 교미 자체를 안 하는 원숭이들이 많아요. 혼자 있고. 자, 우리가 어떠냐면 자기를 규제한다거나 자신의 어떤 먹는 것을 조절한다거나 관계에서 어떤 것들을 화해한다거나 갈등을 조절한다거나 이 모든 것들이 사랑하는 어떤 누구로부터 배워야 되는 거지, 관계 속에서 배워야 되는 거지, 때리고 지적하고 비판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지속적이고 계속 반복적인 사랑만이 진짜 사랑을 할 수 있는 훈련이 된다는 것을 계속 말하고 있어요. 연구들은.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 여러분 어떤가요? 제가 계속 이렇게 사랑이 중요하다고 말을 하면서 혹시 여러분 중에 내가 정말 사랑을 받은 적이 없어, 난 정말 그런 사랑을 경험한 적이 없어, 그런 데 대한 이런 대안을 여러분에게 직접 주지 못해서 참 미안해요. 그런데 하여튼 이 사랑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 인생을 이렇게 가는 길을 온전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것은 교훈도 아니고 도덕도 아니고 그 무엇도 아닌 거예요. 사랑을 얼마나 경험했느냐에 달려있는 거죠. 혹시 우리는 주변 사람들에게 다른 것들을 너무 많이 신경 쓰고 그것들을 하느라고 사랑을 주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많은 중요한 것들이 있지요. 돈도 중요하고 공부도 중요하고 여러분의 어떤 성과를 내는 것도 너무나 중요해요. 그러나 정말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는 것, 사랑하는 것, 사랑을 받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시간이 조금 더 이렇게 한 번 더 할애를 해서 그러면 사랑하는 우리의 삶의 방법들을 조금 더 생각해 보기로 하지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